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청에 귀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아드님 이렇게 두 분이 찾아오셨는데요. 아들은 배우자를 만나러, 엄마는 남자친구를 만나러 불원천리 산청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예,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두 분인데요. 꼭 연인 사이 같기도 하고, 예, 사실은 엄마와 아들 사이입니다. 아드님은 키가 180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어머니 키도 160이 넘는데 작은 키가 아닌데, 아드님, 어머님 공이 키가 헌칠하고, 예, 꼭 산청에 들어오시는 이 모습을 뵈니까 이 배우 같다라는, 예, 연예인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잘생기고 이 매너도 좋고, 예, 성품도 온화한 그런 가족들이 오늘 찾아오셨습니다. 예, 오늘 여기 산청 날씨도 좀 쌀쌀한데 귀한 손님들이 찾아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이 아드님은 현재 창원에서 200평이 넘는 상가를 소유하고 있고, 그 상가에서 커피숍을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돈도 잘 벌고 180 정도의 흔칠한 키에 외모도 아주 훈훈하고, 예, 어머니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어머니는 남자친구 정도, 예, 아드님은 배우자를 찾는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laughs> 차 한잔 하세요. 저기 인터뷰 시작하면은, 예, 차 한잔 하면서 하시다.
음.
예. 아이고, 여기 산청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저희 어머니시고 아드님이고, 아, 어디서 오셨어요?
네네. 네네, 아들. 네, 창원에서 왔습니다.
창원에서.
네.
아, 1시간 걸리죠?
네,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아, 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85년생입니다. 네, 40살.
40살.
네.
어머니는?
저는 56년생.
56년생.
예. 70이지.
아, 70세요?
예.
70세.
네.
아, 근데 저기 어머니가 저기 너무 젊어 보이셔가지고, 근데 많이 닮으셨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어머님은 사별하셨어요?
예.
얼마나 되셨어요? 사별하신 지?
지금 7년째.
7년 정도.
예.
아, 아드님은 결혼을 아직 안 하셨어요?
네, 아직 안 했습니다.
아유. 근데 얼굴도 이게 잘생기시고, 키가 얼마나 됩니까?
저는 180입니다.
아유, 180에 이 건장하고, <laughs> 어머니도 키가 크신 것 같는데.
예, 163년.
163.
예.
몸무게는 어떻게 되세요?
몸을 56년.
56.
예.
아드님은 80.
저는 한 80, 예.
아유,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이 건장한 체형인데 어떻게 결혼 안 하고 지금까지 계셨어요?
네. <laughs> 네, 마땅한 여성분이 아직 없어가지고.
아직 없어가지고.
네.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닌가?
네, 아,
조금 이제 일에 열심히 좀 하다 보니까,
지금 어떤 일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디저트 카페 하고 있습니다.
카페?
네.
어디서?
창원에서 하고 있어요.
아, 창원에서 그 커피숍 같은 거네요.
네. 네네네. 디저트 카페라서, 네.
일종의 커피숍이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한 몇 평 정도?
거의 한 200평 정도.
200평?
예.
아, 그러면은 뭐 건물 통째로 이렇게
아니요, 통채는 아니고요. 네.
뭐 몇 층, 1층, 2층 직접 소유한 건물이세요?
1층, 2층으로 해가지고. 예. 예, 어머니 소유. 예, 어머니 소유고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소유. 엄마 끼 내 거지 뭐.
네. <laughs>
<laughs> 근데 어머니 몇 남매 두셨는데요?
형제입니다.
형제 중에 몇째예요?
둘째.
둘째?
예.
아, 아이고, 그 둘째 아드님인데, 첫째 아드님은 뭐 하고 있어요?
어, 서울에 있습니다.
결혼했어요?
예.
아, 이제 그 막내만 결혼시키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근데 어머님은 지금 일을 안 하고 계세요?
지금 학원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원 하고 있고,
예, 미술하고,
어디 창원에서 하고 있어요?
예, 창원에서.
어떤 학원 하고 있어요?
미술학원.
미술학원?
예.
어머님은 남자친구 없어요? 그동안에 안 사귀었어요?
함조.
한 번도 안 사귀었어요?
예.
<laughs> 중점적으로 아드님을 소개하시려고 오신 거잖아요.
예, 예.
우리 막내 아드님 한번 자랑 한번 해보세요.
어, 조금 성실합니다.
성실하고,
성실하고, 이제 거짓말하는 걸 좀 싫어하고, 예, 예.
거짓말 싫어하고,
조금, 이제, 뭐, 여자도 그렇게 뭐, 얼굴 이런 거보다는, 이제 성실하고, 그죠?
아, 내적인 거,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
예, 예. 예, 예. 근데 뭐, 가정이 좀 성실하고, 야, 화목한 가정 이런 걸 좋아하지.
아, 그런 거를 이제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앞으로 여성을 만나도 그런 여성을 만나고 싶다, 이 말씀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막 금전적인 것보다는 조금 없는 집에 컸지만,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조금,
아, 아, 여성이 경제적으로 좀 못 갖추고 있더라도 좀 마음씨가 인생이 바로 된 그런 여성을, 어, 어머니는 이제 그렇고 아드님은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조금 이제 인성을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이상형이요?
예,
네. 저도 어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 인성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인성. 인생을 이제 그건 어머니가 말씀하셨으니까 그 외에 또 다른 조건 뭐, 예,
외적인 것보다는, 예, 다른 조건, 다른 조건은 그냥 제가 키가 좀 크니까 적어도 한 160에서 160은 조금 넘어야 되지 않냐.
예. 아, 키가 조금 커야 되겠다.
네, 조금은 있지 않아 있어야.
아,
근데 그렇게까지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하거든요.
아, 아.
네.
그, 저기 아드님은 그 대학을 나오셨어요?
네네.
뭐 전공하셨어요?
저는 사회복지과.
아, 사회복지.
네.
어머님도 저기 한번 이상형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떤 남자친구 원하시는지.
지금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뭐, 아, 간단, 예를 들어, 이제 뭐, 어, 같이 조금 차나 한잔 할 수 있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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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예. 아, 가끔 만나서 차나 한잔하고, 예.
건전한 분.
아, 건전하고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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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혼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냥 남자친구 한 분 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아, 만약에 저기, 그 며느리, 홍동심 TV 요 방송 나가면 이제 전 세계에서 다 보거든요.
예.
그 홍동심 TV 통해 가지고 며느리 한번 맞이하시면은 어머니가 이 어떻게 해주겠다. 뭐 그런 각오 같은 거 한번 말씀해 보시죠.
뭐, 이제 좀 딸같이, 뭐, 엄마같이 이렇게 좀 잘, 그렇게, 그렇게 지낼 수 있는 아이면 참 좋지.
예. 아, 딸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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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꼭 며느리라기보다도 친딸처럼, 아, 그런 사이로, 아, 그,
제가 이제 딸이 없으니까. 예, 예. 조금 이제 그 사람을 좀 그 인내하고 아이들 좀 좋아하고 가정을 좀 소중 여길 수 있는 그런 아가씨면 좋지.
예, 예. 아, 그런 사람이면은.
예.
그 아드님은 어머니가 저기 홍동심 TV 통해 가지고 남자친구 한번 만나시면은 어떻게 좀 잘해주고 싶어요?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제 꺼리낌 없이 그냥 뭐, 예, 차 마시고 싶을 때는 같이 차 마시고, 그냥 식사하고 싶으면 같이 식사하면서, 예, 같이 이야기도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예. 아, 아, 함께. 제가 그 오늘 이렇게 두 분 뵈니까 제일 좋은 거는 어머니도 남자친구를 한번 구하시고 또 <laughs> 아드님도 저기 그 저기 신부 될 사람 아가씨를 한번 찾아가지고 이 아주 재미나게 이렇게 살면은 정말 좋겠네.
네. 예. 예. 아, 예, 예.
그 창원이잖아, 그죠?
예, 예.
창원 그거는 또 바닷가도 많고 이 갈 데도 많잖아요.
예. 예, 예.
음,
그죠?
예.
아, 그 아드님은 지금까지 보니까 대학 졸업하시고 지금 카페도 하고 있고 주로 사업적으로 막 이렇게 많이 하신 것 같는데 좀 사업적인 마인드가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뭐 취미 활동이라든지 나도 뭐 좀 부드러운 남자다 이런 거 뭐 좀 자랑할 만한 거 있을까요?
아, 근데 거진 제가, 저는 뭐 담배도 안 피우고, 예, 그다음에 술은 이제 어느 정도 마시긴 하는데 제가 즐겨 하진 않거든요.
아, 담배도 안 하고, 예, 술은, 예, 즐겨 하진 않고, 취미 활동 같은 거는 뭐 하는 거 있어요?
네. 취미 활동은 그냥 이제 수영?
수영, 어,
예, 수영 아니면은 이제 집에서 이제, 예,
시간이 없어 그렇지 조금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해요.
여행하고, 수영은 키로 봐가지고는 수영 선수를 해도 <laughs> 믿을 것 같는데,
예, 예.
그냥, 예, 운동으로 하고 있어요.
이 웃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이 마스크는 아닌데, 예전에 뭐 연예인이라든가 이런 거 제가 뭐 모델이라든가 그런 거는 생각, 그건 아니에요.
예. 아, 아닙니다. 예.
아니, 진짜 얼굴이 너무 잘생기셨는데,
아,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여자분 나이는 한 어느 정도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30대 그냥 초반에서, 예, 초반에서 아니면 이제 30대 중반?
30대 초반, 30대 중반.
네.
지금 40이잖아요. 그죠?
예, 네.
그, 틀림없이 선생님은 그, 저기, 아내 될 사람, 배우자를 찾는 거죠.
예, 예.
어머니는 간단하게 이제 친구처럼 이렇게 지낼 수 있는 분이면 좋고, 그래요.
네,
오늘 저기 창원에서 이 멀리 오셨는데, 멀다 멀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오셨는데, 또 새해도 되고 했으니까, 저도 특별히 이렇게 신경 써가지고 어디 좋은 분 있는지, 예, 아주 심성이 착하고 또 어머니한테는 좋은 또 이 다정다감한, <laughs> 예, 그런 남자분 있는지 꼭 한번 찾아서 소개해 드릴게요.
예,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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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